오늘 보시는 ように는 문장 끝에 들어가는 ように입니다. 문장 끝에 붙어서 소원이나 바람 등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별로 어렵지 않아서 요거랑 이거를 간략하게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이거 다 아셔야 되는 거고요. 일단 접속이 세 가지가 달라요. 접속으로 구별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괄호가 들어가는 거는 의지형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 밑에 있는 거 전부 다 의지형에 붙는 문법이고 이 세 개는 엔원에 올라가면 배우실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이 よう는 이제 목적이라고 해서 ようにないように 아시죠? 예를 들면 遅れないように 늦지 않도록 이런 문장 있잖아요. 그래서 이 ように에서 파생된 문법들이 이렇게 있는 거고 그 중에 오늘 배우실 거는 문장 끝에 들어가는 거라서 이게 별도로 분리돼서 나오는 문법입니다. 그 다음에 아, 더 세세하게 보면 이 ようになる 같은 경우에는 なる 문법 있잖아요. 근데 이게 품사별로 접속이 다르죠. 이형용사는 くなる, 나형용사는 になる, 명사는 になる, 동사는 ようになる잖아요. 앞에 동사가 붙을 때 ようになる가 붙어요. 동사, 동사 사이에 ように가 들어가서 붙여주는 거고 이 동사가 대부분 가능형 동사가 많습니다. 변화를 나타내는 거라서 그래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 ようだ는 そうだようだらしい 할 때 그 ようだ의 뭐뭐인 것 같다. 근데 사실 이것도 이거랑 같은 카테고리이긴 한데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좀 다르게 느껴질 때가 많아서 제가 분리를 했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접속이 달라요. 요거는 동사 원형이나 나이형에 붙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 이형용사, 나형용사, 명사, 동사 다 붙습니다. 접속을 많이 틀리죠. 그래서 여기서 파생이 돼서 뒤에 형용사나 뭐 동사가 올 때는 ように처럼 바뀌는 거고 뒤에 명사가 올 때는 ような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ように가 되게 여러 개예요. 이 ように, ように가 되게 많죠. 여기도 ように, ように가 있잖아요. 그래서 분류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게 일단 큰 카테고리 세 개를 분류하고 그 세부 문법을 공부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저희가 작문할 때 보면 난리가 나요. 이 파트가 들어가면. 진짜 다양하게 틀리시거든요. 그래서 좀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어떻게까지 공부하면 좋냐면 と思う, 이 ようと思う 공부하실 때는 그냥 と思う랑도 무조건 공부를 같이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ようとする랑 이 ようにする랑도 묶어서 한번 봐주셔야 돼요. 접속이 다른데 한국어 해석이 비슷하게 될 때가 많아요. 이렇게 묶어서 공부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공부하실 때 ことにする랑도 묶어서 공부해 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초 문법이긴 한데 이렇게 음, 마인드맵 뻗어나가는 것처럼 묶어서 공부해야 될 것들이 많아요. 한국어 해석이 비슷한 게 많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시간 내서 꼭 한번 정리해 주셨으면 합니다.
一日も早く病気が治りますように。
문장 끝에 붙어서 바람이나 희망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뒤에 할 말이 더 있는데 이게 생략된 느낌이 나죠. 그리고 앞에 동사에 접속을 하는데 이렇게 정중체로 바꿔서 접속을 많이 해요. 근데 이제 이게 처음엔 좀 어색해 보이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나오리마스 하면 이게 문장이 끝난 것 같은데 이 뒤에 이렇게 다른 문법을 붙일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면 어, 많이 쓰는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랑 실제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면 될 걸 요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어, 타베마시테 이런 식으로 말할 때가 있거든요. 이걸 문법적으로 보면 이제 데스마스체로 바꿔서, 그러니까 형용사랑 명사의 정중체는 데스죠. 동사의 정중체는 마스죠. 그러니까 아무튼 데스마스는 정중체인데 정중체로 바꾸고 여기에 다른 문법을 적용해서 활용할 때가 많습니다. 그럼 이 문법을 적용할 때 어떻게 하느냐? 이게 지금 스로 끝났잖아요. 우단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활용할 때 동사 문법을 적용해서 활용을 해요. 이게 동사라는 건 아니에요. 동사는 아닌데 우단으로 끝났기 때문에 문법 붙일 때 동사의 성격이 있다고 보고 동사 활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타베루의 정중체니까 타베마스인데 스로 끝났죠. 스의 태형은 시대로 바꾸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중체로 바꾸고 태형이 붙은 패턴인 거죠. 근데 문제는 이제 한국인 입장에서 해석할 때 요거랑 요거랑 해석이 똑같이 돼요. 이거 해석이 정중체로 넣어서 해석이 잘 안 돼요. 하지만 어쨌든 정중체가 한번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이게 더 정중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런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동사에 붙는데 정중체로 바꾸고 바꿔도 우단으로 끝나니까 동사 성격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今度こそ試験に合格できますように。
이번에야말로 시험에 합격할 수 있기를, 그러니까 바람이나 희망을 나타내는 거죠.
明日は晴れますように。
하레루는 날씨가 맑다, 개다 이런 의미입니다. 요 한자가 갤 청자를 나타내고요. 앞에 날일자가 들어가 있잖아요. 해란 의미가 있죠. 날, 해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날이 맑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あなたにとって素敵な一年になりますように。
멋진 한 해가 되시기를 이런 의미가 되죠.
みんなの願いが叶いますように。
願いが叶う가 한 세트입니다. 어, 소원이 이루어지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내가, 願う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죠? 근데 이 동사를 마스형으로 바꾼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거는 품사를 명사로 보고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명사, 명사니까 の가 들어가는 거죠.
世界の平和が続きますように。
평화가 지속되기를 바란다 이런 의미가 되죠. 바람이나 희망을 나타냅니다.
世界に通用するようなトップモデルになれますように。
이 부분을 보시면 명사죠. 명사에 なる가 붙을 때는 무조건 に를 넣으셔야 돼요. 이거 が 넣으시면 안 됩니다. に 넣으시는 거고 여기에 가능형이 붙어있는 패턴이에요.
将来、外交官になれますように。
이것도 같은 패턴이죠. 명사에 なる 붙일 때는 に를 넣어주셔야 돼요. 한국어에 속아서 한국어는 여기가 무조건 가로 해석이 돼요. 근데 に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早く祖父の病気が治りますように。
할아버지의 병이 낫기를 바란다, 희망한다 이런 의미죠.
初詣で、彼と結婚できますようにと願った。
이거는 이제 문장 끝은 아니지만 어, 요런 패턴도 있다. 근데 크게 보면 같은 역할이죠. 결혼할 수 있도록 빌었다. 이런 의미가 되니까 앞에서 봤던 것들은 뭔가 뒤에 할 말이 생략된 느낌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요렇게 뭐뭐라고 빌었다, 원했다 와 같은 패턴도 쓸 수 있다는 겁니다.